여기가 바로 여러분들 모셔온 이유가 있습니다.
네. 뭐예요?
아, 우리 에이프릴이 이번에 특별 출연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좀 자랑 좀 하고 싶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식당에 찾아왔습니다.
네. 네. 뭐는지 알아요.
뭔데요?
장어.
아, 그거.
장어를 좋아하잖아요. 맞죠? 여기 장어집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인천에 제가 아는 형님이 하는 데인데 여기 정말 제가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습니다.
네.
아유,
그래도 대충 아는 척을 해야죠.
네네, 아유. 네, 오래간만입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역시 또 방송 출연하신다고 미용실에서 또 한번 쫙 빼입고 오셨습니다. 예나는 장어 먹어본 적이 있어요?
네, 아빠가 자주 해주시는 요리인데,
집에서 장어를 해줘요?
집에서요?
네, 아, 전 그 사서 양념만 이렇게 해주시고 구워주시는데,
아, 사서? 오,
슈퍼마켓에서 그런 거 파니까.
네, 근데
오, 대단하시다.
잘 못 먹어요.
잘 못 먹지.
잘 못 먹어요.
왜냐하면 아직 저기 17.
네.
17.
17.
우리 그 막내 우리 진솔이는 진솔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맞죠? 도와드릴게요.
저는
아, 잠깐만 얘기 좀 들어보고요.
한 번 먹어봤는데 잘 못 먹겠더라고요.
아, 한 번 먹어봤어요?
이게 어떻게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었어요.
오.
생소한 음식이다 보니까.
오. 아유, 아유, 형님! 아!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 아, 우리 형님! 야, 인천의 서부산에, 야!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친척세요, 친척?
아, 예, 우리 아는 형님입니다. 사유리 씨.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에이프릴입니다.
에이프릴, 에이프릴.
에이프릴, 에이프릴.
잘 모르니까 잠깐만요.
네.
아, 네.
아, 큰일 났네.
어머, 끝나네.
진짜 큰일 났어요. 왜냐면은 에이프릴이라는 팀이 한류 스타예요.
응.
왜냐면은 여기 가게 외국 사람들 와요?
미국
아, 엄청나게 오죠, 여기 지금.
외국 사람들이 지금 에이프릴 난리예요.
뭐 난리야, 난리.
이 사진 한번
아,
안녕하세요, 에이프릴입니다.
걸어봐. 아이, 좀 잘 좀 대줘.
에이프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해줘야죠.
예, 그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올해 저희 향년 춘추가.
16살.
나, 네, 네, 네.
네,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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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아무튼
네.
네네네.
올려볼까?
예.
그때 그 장어.
요거.
그때 장어?
이거 봐. 이거. 잠깐만, 형님.
오, 움직여.
방송에 너무 저기 그 과장 안 됩니다. 과장 광고입니다. 어디?
왜 움직여요?
솔직히 이거 이게 손 떠는 거예요, 지금.
술을 많이 마셨나 봐.
아. 오! 요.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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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움직여요?
오!
살아있어요?
아, 그 기운이 아직 남아있나 봅니다. 그만큼 얘네가 오!
오! 오!
이제 먹어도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것부터 먼저 먹어봐요. 여기 찍어서.
이게 찍어서 먹는 게 더.
너무 너무 커요.
감사합니다.
어때?
이거 찍어서 먹으면 더 냄새가 없어. 이거 어때 맛이는?
맛있죠?
아,
맛있다.
비린내가 없네요, 하나.
오, 맛있다. 아, 뜨거워? 좀 작게 먹어요. 이야, 오늘은 그날이다.
맛있죠?
아, 맛있다. 맛있어.
깔끔한 냄새인데?
없을 수가 없어.
여기 내가 진짜 장담한다니까. 여기 맛있어.
여기 맛있다.
맛있지? 그래서 여기가 한두 군데 나오는 데가 아니야, 여기는. 방송 노출도 많이 되는 데고, 이 뭐 인천에서는 뭐 여기서는 아주 제일 유명한.
오빠, 공기밥이 없어요? 밥이랑 같이 먹고 싶어요.
야, 이 진행상에도 없던 얘기를. <laughs> 공깃밥. 공깃밥. 밥 될 만한 거 뭐 좀 줘보세요.
네.
네네. 아, 사유리는 꼭 이 쌀을 먹어야 된다는.
네?
여기 또 별미가 있어요.
아, 뭐예요?
공깃밥이 냄비, 아니 냄비가 아니네.
별미가 있습니다. 아, 또 따님이 직접 구우셨네.
우와!
아, 이거 사장님 따님.
아, 딸이에요?
예.
우와, 이게 뭐예요?
예, 이렇게 안 나오려고 그랬는데, 나오게 하는 이유는 시집 보내려고 굳이 방송에 출연해야 된다고.
응. 아,
예쁘세요.
예뻐요.
<laughs>
요거는 따뜻하고 국물 맛으로 먹는.
시원한 김치말이.
이거다. 여름에는 이거다.
그래요?
역시 시원한 게 좋아.
시원해요? 김치말이국수 짱이죠?
이거는 뜨겁다.
뜨거워요, 그거. 조심해요. 여름에는 김치말이국수가 더 좋아요.
헌신, 헌신.
겨울에는 그냥 국수.
김치말이국수 맛있다. 어때요?
장어가 이렇게 안 비릴 줄 몰랐어요.
아, 신선하니까.
정말. 네. 뼈 있는 생선을 잘 못 먹는데 이거는 뼈가 정말 야들야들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씹히는 뼈라서 진짜 맛있네요.
맛있다. 그래요. 진솔이는 진솔만 얘기하니까. 예나는?
제가 원래 생선 같은 거 잘 못 먹어요.
아, 그럴 나이죠.
근데 안 비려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 껍질도 먹었는데 별로 안 비리더라고요.
안 비려서.
그래서 좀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오.
너무 그래도 맛있었어요, 저는.
듣고 있어요?
네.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요?
먹는 거에 너무 집중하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안 듣고 있었어, 아버지.
김치말이국수는 벌써 다 먹었어. 사유리는?
저는요, 사고는 솔직히 나이가 어리거나 애기라면 맛을 어떤 맛을 먹는지 조금 어렵거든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맛에 빠지는데 그래서 약간 셰익스피어 책 같은 맛이에요. 셰익스피어는 어렸을 때는 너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나이 먹고 인생 잘 알면 그 맛이는 알잖아요. 약간 그런 맛.
장어의 맛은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더 깊어진다.
야, 나이 먹으면 더 안다, 이 맛이에요.
더 안다. 이런 얘기군요. 저는 한마디로 할게요. 진짜가 나타났다. 무슨 느낌이에요?
오빠, 저번에도 진짜가 나타났다고 말을 안 했어요? 이게 데자부인가?
똑같이 했습니다. 아니, 이 집에서 했어요, 이 집에서.
데자부인가?
<laughs> 진짜가 두 번 나타났다.
이상하네.